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문학 두 번째 작품 공무도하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무가는 저번 시간에 했던 구지가와 함께 고대가요 중에 하나인데요. 아주 중요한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냐? 왜냐하면 미래엔 문학교과서에 실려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고이의 문학 시간에 꼭 배우는 작품입니다. 그리고 선생님 오늘 설명하고 알겠지만 선생님이 엄청 중요시 여기는 그 시리즈, 즉 작품끼리 연결해가지고 특정 소재나 특정 주제, 특정 표현기법에 따라서 다양한 작품을 매칭하잖아요. 거기에 있어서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하나가 바로 이 공무도하가입니다. 자, 저번 시간과 마찬가지로 이 구지가와 같이 이 공무도하가도 배경설화가 있습니다. 자, 배경설화는 어떤 내용이냐? 일단 그 곽리자고라는 뱃사공이 있어요. 근데 이 뱃사공이 어느 날 배를 막 저어서 가고 있었는데 웬 특이한 광경을 보게 됩니다. 저기 멀리 펼쳐져 있는 해변에 뭐 그 하얀 머리에 어? 미친 남자가 막 그 병을 들고서 막 물로 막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막. 그리고 그 뒤로 여자가 막 그 남자를 부르면서 막 쫓아가고 있는 거예요, 막. 그러다 이제 결국 그 앞, 앞서 가던 그 하얀 머리에 미친 남자, 즉 백수광부인데요. 백수광부. 이 백수광부는 물에 빠져 죽고요. 그리고 이제 그걸 본 뒤에 따르는 여인은 이 해변에 쓰러져 가지고 이 자기가 갖고 있던 이 공우라는 악기를 가지고서 노래를 부르기 시작합니다. 어, 그 노래가 너무 구슬펐는데요. 그 노래 내용이 바로 이 공무도하가입니다. 그래서 그 노래를 듣고 있던 곽리자고가 너무나 슬퍼가지고 집에 돌아와서 자네, 어, 자기의 아내인 여옥에게, 여옥에게 이 노래를 들려줍니다. 그러니까 그걸 듣고 있, 들은 여옥이도 너무 슬퍼가지고 자기 갖고 있던 공우라는 현악기인데요. 그 공우라는 악기를 타면서 이 노래를 불렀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공무도하가인데요. 그때 당시에는 공후인, 어, 공우라는 악기로 연주해서 공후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공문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되는데요. 어, 공무도하가도 똑같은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이 내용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인이여 물을 건너지 마오 그랬죠. 그래서 공무도하죠. 공무도하, 공무도하. 뭐 한자 의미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근데 이제 한자 나왔으니까 한번 설명해 드리는 건데요. 이때 물이 있죠. 요거 물. 자, 이건 선생님 나중에 필기해줄 물 시리즈 중에 하나인데요. 여기서 물은 뭐냐? 충만한 사랑입니다.
자, 충만한 사랑. 임시여, 나의 충만한 사랑을 버리고 가지 마세요. 뭐 이런 내용이죠. 그럼 두 번째, 임은 결국 물을 건너시네 그랬죠. 이건 뭐예요? 공경도하. 그럼 이때 물은 뭐겠습니까? 자, 이때 물은 뭐냐면 이별입니다. 상징적 의미가 이별이에요. 이별. 그렇죠? 세 번째, 물에 빠져 죽었으니, 그 백수광부가 물에 빠져 죽었죠. 그래서 이것을 가리키는 한자는 타하이사죠. 그래서 이때 물은 뭐예요? 죽었으니까 죽음이겠죠. 죽음. 장차 임을 어이할꼬, 이제 죽어, 죽어버렸으니 어쩌겠습니까? 그래서 체념적 어조죠. 그리고 체념적 태도가 보이죠. 자, 이것은 한자음은 당내공하입니다. 당내공하. 그 이 물이 세 가지가 나왔죠. 그 선생님이 첫 번째로 물의 시리즈라는 것을 발표하겠습니다. 자, 물 시리즈. 자, 물, 어, 잘 메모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시리즈가 계속 나올 거예요. 자, 물 시리즈. 정리해보면 첫 번째 작품은 여기 나와 있는 뭐예요? 공무도하가죠. 자, 두 번째 뭡니까? 두 번째는요, 어떤 작품이냐면 정말 선생님이 좋아하는 윤선도의 오후가입니다. 윤선도의 오후가. 윤선도의 오후가는 현재 중삼 교과서에 실려 있거든요. 그래서 꼭 여러분이 기억하고 알아두어야 할 작품입니다. 왜 윤선도는요, 조선시 시가의 양대 산맥입니다. 누구와 함께요? 정철과 함께요. 그만큼 어마어마한 클래스의 시입니다. 윤선도 꼭 기억해주세요. 근데 이 윤선도의 오후가에 물이 등장하거든요. 이때 물은 어떤 의미냐? 바로 영원성입니다. 영원성. 자, 세 번째 작품은요, 선생님 주견입니다. 이건 주관적 견해인데, 어, 저는 신라시대의 가장 최고의 천재를 최치원으로 생각합니다. 최치원. 그리고 참고로 고려에는 이규보, 조선시대에는 박지원이라고 저는 봐요. 물론 다양한 어떤 인재들 많이 있었는데 이 문학을 공부하는 저는 그렇습니다. 그분들 작품이 너무나 인상 깊고 너무나 제 가슴을 감동시켜서 이제 그분들 좀 꼽아요. 일부러. 알았죠? 그래서 이제 최치원의 작품이 있습니다. 물과 관련된 거.
자, 제가야산 독서당입니다. 어, 제가야산 독서당 뜻은 뭐냐면 가야산에 있는 독서당이라는 집에서 제, 지었다는 건데요. 여기서는 최치원이 속세를 엄청 싫어해요. 자기 능력을 알아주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산에 있는 물소리로 말소리와 시비하는 소리를 모두 다 커트 해버린다는, 막아버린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물소리하고 시비하는 소리, 말소리가 서로 대조 관계인 거죠. 이때 물 나오죠. 그럼 이때 물은 뭐겠습니까? 속세를 차단하는 존재이죠. 그죠? 그런 물의 의미가 있습니다. 다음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 제가 또 좋아하는 작품 중에 하나인 고려가요의 동동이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나중에 동동이라는 작품을 제가 설명해 드릴 건데요. 어, 동동에서 이 물이 또 등장합니다. 어떻게 등장하냐? 이 동동은 시적화자가 님과 이별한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일월 달부터 좀 총 십이월 달까지 월령체로 이제 노래를 하는데, 그중 일월령, 정월령에 냇물이 등장합니다. 이 냇물은 겨울 지나고 얼었다가 녹죠. 하지만 시적화자는 인과 이별에 있었기 때문에 마음이 계속 얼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서로 대조가 되죠. 인간과 자연. 그래서 이때의 냇물은 객관적 상관물, 객상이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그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동동에서의, 동동에서의 물의, 물의 의미는 객관적 상관물, 즉 시적화자와 대조가 되는 그런 존재입니다. 마지막입니다. 강은교 시인의 우리가 눈발이라면, 아, 아, 우리 눈발이라면, 아, 제가 실수했네요. 우리가 물이 되어 만난다면, 이 작품입니다. 여기서 물은 어떤 의미냐? 생성, 생명력, 순환, 정화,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물이 돼가지고 생명력을 가져가지고 다른 이들을, 힘든 이들을 이렇게 생명력을 갖게끔 해주는 뭐 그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이런 작품들이 이제 물이 등장한 작품들이에요. 아, 물론 이 물이 등장한 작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선생님과 함께 문학 작품을 계속 공부해 나가면서 이 물 시리즈를 같이 풍성하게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그리고 또 강의 들으면서 여러분 댓글로 뭡니까? 물이 등장한 작품들을 쭉 추가해 주시면 제, 여러분과 제가 함께하는 시리즈, 그죠? 시리즈가 더욱, 더욱 더 풍성해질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 공무도하가까지 마치겠습니다. 어, 이 공무도하가에서는 꼭 이 물 시리즈 기억해 주시고요. 그죠? 물의 세 가지 의미 꼭 기억해 주시고, 이 어이얼 칼고가 체념적 어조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